자, 아, 사모님 조언 감사합니다. 마르님. 네, 도움 되면 좋겠습니다. 방송 재밌게 봐주세요. 대머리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Omar님. 다니고 있는 대학교 근처에 감성이 있고 공부하기 좋은 카페가 있어서 친구들과 가려고 했는데 다른 친구가 거기 카페 손님들 동의 없이 그냥 영상을 찍어서 인스타 스토리에 올린다는 말을 듣고 카페 계정에 들어가 보니까 진짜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스토리 답장으로 손님들에게 동의는 구하는 건지 가고 싶은데 찍힐까봐 가기가 꺼려진다 라고 말하니까 사장님의 답변이 개인이 운영하는 사업장의 경우는 사업주의 재량에 따릅니다. 확인하신 고객님 중 불편해 하시는 경우 즉 삭제해 드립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업로드의 문제가 아니라 찍히는 행위 자체를 싫어하시는 손님이 있을 수도 있고 저도 그렇다고 말씀드리고 답변 감사하다고 말했는데 제가 예민한 건가요? 제 기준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질문을 해주셨어요. 일단 좀 나눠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본인이 예민하신 거냐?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사연자님이 얘기해 주신 부분까지만 바라봤을 때 더 할 것도 덜 할 것도 없는 행동을 하신 거라고 어, 저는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아직 방문하지도 않은 카페 사장님이랑 내 얼굴을 찍어 올리지도 않은 사장님이랑 뭔가 온라인으로 키보드 파이팅을 하려고 하신다면 그거부터는 좀 too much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실 이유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 자, 그리고 이제 그 카페에 대한 얘기를 하자면은 그, 여러분 이런 거 아세요? 난 이 말이 너무 재밌다고 늘 생각했는데 문제시 삭제함, 논란 있을 시 삭제함. 이 말 너무 재밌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요, 문제가 발생하고 불이 붙으면 지우겠다는 얘기예요. 인터넷 기사나 찌라시 광고나 이런 데 다 많이 봤죠. 문제시 삭제함. 그 문제 안에 사실관계를 확인하지 않은 찌라시 기사가 포함이 돼 있어요. <laughs> 포함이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이것을 문제화하는 데에 힘을 실어준 거예요. 아 진짜 이런 카피 많이 봤잖아. 문제시 삭제함. 근데 이 말이 되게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요, 자기가 굉장히 정당하다고 생각해요. 저널리즘 보도윤리? <laughs> 보도윤리라고 할까요? 자기는 보도윤리를 엄격하게 인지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전제하에 이런 글을 적을 수 있어요. 그것도 아니면 글도 적지도 않겠지. 그러니까 자기는 아무 이야기나 씹으려도 문제 있을 시 글 내림 이라고만 적으면은 <laughs> 굉장히 사실 무근의 이야기를 하는 것도 젠틀하다고 생각하는 거지. 사고방식에 문제가 있는 거죠. 야외에서 뭐 카메라 촬영하는 거에 대해서 요즘에 해외에서도 그런 게 논란이 많더라고요. 막 아저씨가 막 카메라 뺏고 막 이렇게 많던데 우리나라 유튜브 댓글을 보니까 뭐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외국에서는 지랄 안 하는데 꼭 한국 사람들만 길에서 자기 얼굴 찍히는 거 가지고 뭐라 함 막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다른 나라에 살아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일단 우리나라에서는요 아니에요. 보편적인 윤리를 넘어선 이야기예요. 내가 니네 카페에 커피를 마시러 갔지 니네 카페 홍보에 이용되는 그 오브제가 되는 것에 동의한 적은 없거든요. 그런 걸 카페 앞에 적어 놓지도 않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되게 지 좋을 대로 생각해요. 손님들이 커피를 마시고 있는 장면을 찍어서 인스타 계정에 올리면은 분위기 있어 보이고 홍보가 되겠지 라고 처음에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건 상수예요. 인스타 포스팅에 대한 아이디어를 이렇게 냈어요. 근데 이게 지가 생각할 때 괜찮은 것 같아. 이건 픽스해놓고 그 다음에 이 사실에 위배되는 어떠한 요건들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무시하는 거예요. 손님들도 예쁘게 찍히면 기분 좋을 거야. 혹은 손님들도 너그럽게 봐줄 거야. 어, 괜찮을 거야. 내 카페는 예쁘니까. 내 커피는 맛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결론은 정해놓고 그 결론을 달성하기 위해서 나머지는 다 자기 좋을 대로 생각해요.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어려운 거죠. 여튼 말씀하시는 거에 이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마르님 귀여워요. 문제시 삭제함. 어... 오케이. 어, 문제 없네요. 네. 외국 어쩌고 하는 사람들 중 정말 외국에서 그런 거 겪어본 사람이 있기나 할까요? 아니 그러니까요. 외국 헬스장 카메라 보니까 쫄쫄이 입고 이렇게 셀카 놔두고 막 이렇게 데드리프트 하던 누나 있었는데 몸무게 한 백이십 킬로그램짜리 형님 와가지고 핸드폰 집어 던지던데요. 니 족같은 틱톡은 니네 집에서 찍어라. 개 무섭던데요. 아이폰 그냥 으스러뜨리던데요. 프라이버시지, 프라이버시. 프라이버시가 외국 말이잖아요. 그죠? 그럼 그 말이 외국에서 쓰인다는 거고 외국 사람들도 프라이버시라는 걸 중요시 한다는 얘기잖아. 동남아시아 사람들은 찍히는 거 좋아함. 글쎄요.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 거 아세요? 방금 이렇게 말했잖아요. 저희 채팅에서 동남아시아 사람들은 사진 찍히는 거 좋아함 이렇게 말하잖아요. 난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난 이걸 꼭 말하고 싶어. 이십 대 초중반까지 배낭여행 많이 가잖아요. 나이 먹으면 가볼 수 없는 그런 낙후된 지역, 격한 지역으로 여행을 가고 배낭여행 가고 자전거 여행 가고 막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내가 내 친구들의 그 당시 싸이월드 기준으로 그 싸이월드 사진을 보면서 느낀 게 있는데 이 새끼들은 <laughs> 꼬맹이들을 주변에 우르르 모아놓고 사진 찍는 걸 존나 좋아하더라고요. 그게 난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이 새끼들은 꼭 배낭여행을 가면요, 동네 꼬마 애들을 자기 주변에 우르르 모은 다음에 처음 본 사이인데 어깨동무를 시킨 다음에 <laughs> 사진을 찍는 걸 존나 좋아함. 야, 이 racist 새끼들아. 존나 지네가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연출하고 싶은 그 사진 구도가 있어요. 이 감성 잘 몰라요? 유니세프 감성? 국경 없는 의사회 감성 약간 이런 거 있거든요. 지는 이렇게 정글 모자 쓰고 배낭 메고 약간 피부 좀 타가지고 나시티 입고 있는데 옆에 막 신발도 안 신는 동네 꼬맹이들 막 이렇게 이렇게 사진 해가지고 막 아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제 족 같은 거 있잖아요. We are the world 휴머니즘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아 그거 진짜 진짜 좆 같아요 그거 진짜. 어. 근데 예전에 한번 인터넷에서 이슈가 <laughs> 된 적이 있었는데 내 친구는 아니고 어떤 유니세프 병 걸린 뭐 청년이었나 봐요. 또 그런 식으로 뭐 굉장히 더운 지역에 가가지고 또 그 개버릇 남 못 주고 꼭 정글 모자를 쓰고 옆에 그 조그만 동네 꼬맹이들 이렇게 불러가지고 어깨동무를 하고 사진을 찍었어. 근데 그게 인터넷에 올라갔는데 그게 왜 화제가 <laughs> 됐냐면은 꼬맹이들 막 모았어. 이제 나 약간 humanity가 있는 여행을 즐기는 모험심 넘치는 미래지향적인 아름다운 한국의 청년, 약간 요, 요 컨셉이야. 요 컨셉으로 자 사진 찍을게. 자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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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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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찍었는데 그 동네 꼬맹이들이 동시에 하나 둘 셋. <laughs> 아, 네. 그 사진을 <laughs> 실제로 보는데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종류의 쾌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너무 웃기더라고, 그 사진이. 지디피가 낮은 나라 꼬맹이들은 다 네 장식품이냐고 이 새끼들아. 꼭 동네 축구하고 있는 애들 불러다가 뭐 말도 안 통하는데 허락도 안 받고 사진 찍어가지고 싸이월드에 올리고 쌤통이지 뭐. 마른님 <laughs> 갑자기 사장님이랑 싸우고 싶어서 저 카페에 가야겠어요. 만약 제가 카페에 갔는데 사진이 찍혀서 스토리에 올라와서 내려달라고 말하면 일침 날리고 싶은데 뭐라고 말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 또 왜 그렇게 갑자기 화가 났어요. 그냥, 그냥 넘겨야지 그냥 그거는. 아니 잘 넘기려다가 갑자기 왜 이렇게 또 화가 났을까? 아 그냥 그 카페 안 가면 되지 뭐. 카페가 거기밖에 없는 것도 아니고. 어? 나야 나야 도시락 싸들고 강 건너편에서 구경하면 그만이지만은, 그죠?